자, 다시 한 열다섯 번 정도 입질오니까 열다섯 번 정도 깔아앉히겠습니다.
보고 뭐 저칼 당 저칼 당 튀기갖고 술 한잔 해보지.
자, 열다섯 번.
어, 맞다. 술 넘어가서 바로 있다.
자연스럽게 릴링 해주시면 돼요. 특히 배 앞에 집어댔을 때는 굉장히 빠릅니다. 자, 입질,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 툭, 툭 계속.
예, 맞습니다. 아니 그러면 예. 아니 그런 느낌이
자, 예민할 때.
백만 원.
자, 오, 열다섯 번. 자, 현재 칠 그램 샌드 인치입니다.
뭐, 예, 한 개, 그, 한, 그, 박스 한 개.
열다섯 번. 자, 릴링. 자, 릴링.
아, 다 가지.
자, 스테이.
일요일 시 반. 당신 그럼 한 네 시.
아, 다섯 번만 살리겠습니다. 갈치가 상층에 조금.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선장님, 갈치 가져가 됩니다. <laughs> 예. <laughs> 자, 똑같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릴링. 근데 릴링을 하다가 멈춰줘야 됩니다. 계속 릴링하면 너무 뜨기 때문에. 하나, 둘, 셋. 제 릴은 천 피지에스 모델이기 때문에 좀 빨리 감아도 일반 릴보다 굉장히 천천히 감깁니다. 그러니까 일반 뭐 이천 번이나 일반 모델이나 하이 기어 쓰실 때는 이렇게 빨리 감으시면 안 됩니다.
자, 오케이. 자, 다섯 번. 자, 미스 나면 다시 하나, 둘, 셋. 천천히 슬로우 릴링만. 하나, 둘. 자, 스테이. 또 감습니다. 또 스테이. 이 채비는 특별한 액션보다는 자연스럽게 감아드리는 게 좋습니다. 이 채비의 단점은 이 칼치가 수심 깊은데 아래쪽에 있을 때는 뭐 쓸 수가 없습니다. 뭐 완전 작살냈습니다. 자, 앞으로 캐스팅 좀 해서 다섯 번씩 하려고 살 감아 뭅니다. 완전히 부드러운 카스테라를 지금 우리가 넣어주고 있다. 이거. 응? 릴링만 해도 돼요. 자, 던지고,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감습니다. 자연스럽게. 자, 또 잠시 대기. 또. 에이, 또 빠졌다. 또 입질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릴링. 오케이. 또 빠졌다. 하나, 둘, 셋, 넷. 와, 물고 있었는데 너무 작아서 몰랐습니다. 자, 캐스팅. 자, 다섯 번. 하나, 둘, 나이스. 셋, 넷, 다섯. 자, 릴링 하겠습니다. 자, 대기. 또 릴링 하겠습니다. 입질하고 있습니다. 스테이. 자, 배 다 오면 다시 배를 제껴서 쭉 가라앉혀 주시고요. 자, 다, 다시 하나, 둘, 오케이.
어우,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이 채비는 음, 그냥 던질 줄 알고 감을 줄만 <laughs> 하면 잡을 수 있는 그런 채비입니다. 특별한 액션 필요 없습니다. 자, 던지고 이 칼치가 폈을 때, 예민할 때 다섯 번 시알리고, 지금 오늘은 다섯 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잠시 대기. 자, 다시 감습니다. 하나, 둘, 셋, 다섯. 또 잠시 대기. 자, 입질을 한번 치고, 자, 여주 감고 다시. 어, 줄 나갔나? 아, 이제 하나, 셋, 넷, 다섯. 아, 웜이 날라간 것 같아. 웜이 잘렸습니다. 이거 흰색도 시켜놨어. 흰색 진짜 잘 물더라고, 그날.
수심을 너무 깊이 주지 말고 한 오 미터 좀 이래 한번 내려보세요.
자, 쇼캐치 칠 그램 지그 헤드에, 자, 걸프 이 인치 샌드웜 사용하고 있습니다. 어? 어? 와, 씨. 줄나가부터. 자, 이천십구 년 팔월 이일. 자, 패턴을 잡았습니다. 상층에 있고 칠 그램짜리 쇼캐치 지그 헤드에, 자, 걸프 이 인치 샌드웜 다섯 번 샬리고 감고 스톱, 감고 스톱. 이제 감, 계속 감으면 지가 상층으로 너무 많이 뜨기 때문에 이제 릴링 하면서 이게 잠시 기다려줘야, 아, 가라앉습니다. 입질했고요. 삼 초 손맛은 칼치를 따라갈 게 없습니다. 얘는 이 초짜리. 자, 웜은 항상 똑바로 꽂혀 있어야 되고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헤드는 야광이고요. 자, 캐스팅. 자, 다섯 번. 오늘 패턴입니다. 항상 다섯 번 아닙니다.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자, 천천히 감습니다. 스테이.
스테이. 앞쪽으로 지그가 살 가라앉습니다.
바깥쪽에
자, 또 몇 바퀴 감고 스톱.
저쪽에
또 몇 바퀴 감고 스톱. 그래야지 오다가 이런 식으로 입질 오면 무조건 쳐야 됩니다. 챔질을 할 때 안 해주고 너무 놔두면 에이, 줄이 쳐져서 줄이 잘려버린 일이 많습니다.
성모가 나온다.
그러니까 뭔가 입질이 변하고 입질이 탁탁거릴 때는 챔질 짧게 짧게 하시고요. 텐션을 항상 유지하시고 대가 좌우로 흔들리면 빠진 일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상하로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고 낚시하시면은 뭐 틀리는 걸 좀 줄일 수 있습니다. 안 틀릴 수는 없고요. 자, 폴링 때, 칼치는 폴링 때 제일 입질이 많이 들어옵니다. 자, 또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 낚시는 조류가 엄청 세거나 어, 칼치가 수심 깊은 곳에 있거나 바람이 많이 불 때는 사용하기 힘든 채비입니다. 그 점 유념하시고, 그러니까 항상 낚시를 하실 때 바다 상황이 어떨지 모르기 때문에 가벼운 거 무거운 거 충분히 준비하시고요. 지금은 이 패턴이 완전 딱 맞습니다. 거의 일 타 일 피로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낚시 아주 쉽습니다. 자, 이때 뭐 일 온스짜리, 팔 번에 삼 온스짜리 뭐 무거운 거 들이대면 입질 한 번도 못 받습니다. 입질 못 받는 사람 많습니다. 채비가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자, 다섯 번. 자, 감습니다. 자, 스테이. 좀 기다려주고, 그러니까 산에 나무러 갈 때는 도끼를 들고 가야 되고, 과일을 깎을 때는 과도를 들고 가야 됩니다. 오늘은 과도 패턴입니다. 오늘 도끼 쓰면 칼치 잡기 힘듭니다. 자, 그러다가 이게 낚시하는 시간이 길기 때문에 또 뭐 새벽이나 좀 더 뭐 물때가 바뀌거나 하면은 또 상황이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패턴으로 칼치가 입질하고 할 때 많이 잡는 것도 그날 조과를 좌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채비 단점은 웜이 양은 많이 들어있는데 장난 아닙니다. 웜 자체가 생미끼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예, 걸프 웜들은 칼치든 뭐든 뭐 저희 다른 루어 할 때도 마찬가지지만 한번 때리면 끝까지 때립니다. 맛이 있는 거니까.
생고무 실리콘홈하고는 틀립니다. 일단 보고 공격하기 시작하면 끝장을 보는 그런 놈이죠. 모든 고기들이. 자, 다섯 번. 자, 한번 치고, 자, 또 폴링하면 또 입질 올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예, 어느 정도 약간의 액션이 있어야 됩니다. 줄을 팽팽하게 텐션을 유지해줘야 싹둑 하는 일이 없습니다. 자, 입질 없을 때 다시 가라앉히고, 지금 입질 하고 있거든요. 자, 다시 하나, 툭, 툭, 툭. 이런 액션보다는 오늘은 그냥 폴링 시키고 감고 다시 폴링 시키고. 자, 입질 없을 때는 자, 배를 제껴서 좀 더 깔아앉혀 줍니다. 깔아앉을 때 줄 관리를 잘 못하면 줄이 한 방에 나가는 일이 많습니다. 자, 때리면 빨리 다 감아보고 스톱. 자, 옆집에 또 한 마리 왔습니다. 나이스. 지금 이 채비에 계속 갈치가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낚시, 루어 낚시는 패턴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자, 캐스팅. 자, 깔아앉을 필요 없을 때는 던지고 바로 배를 닫으시고요. 텐션 유지한 상태에서 앞쪽으로 조금씩 깔아앉습니다. 다섯 번. 좀 더 깔아앉혀 보겠습니다. 이제 열 번 정도 깔아앉히고, 갈치가 멀리서 물 때도 있고 오다 중간에서 물 때도 있고 뭐 거의 배에 다 와서 물 때도 있으니까 감다가 그 부분에서 폴링 시켜주고 또 내가 원하는 부분에 폴링 시켜주고 그렇게 하는 것도 하나의 요령입니다. 이제 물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좀 이렇게 액션을 틀어주니까 입질이 오는 거죠. 잘 모릅니다. 갈치가 물고 앞으로 쭉 끌려올 때는 지금 잡혀 있는데도 꼭 빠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항상 끝까지.
자, 아까보다는 좀 예민해진 것 같습니다. 감기만 해 물었는데 지금은 감아 가지고만은 안됩니다. 기본적인 뭐 twitching이나 좀 빠른 릴링으로 조금 어필을 할 수 있게 해야 입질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루어낚시 기본은 카운트 하시는 거고, 숫자를 하나, 둘, 셋 이렇게 바다의 수심은 뭐 어탕기로 대략적으로 알 수 있지만 내가 고기를 잡는 수심을 찾는 거는 항상 카운트를 하셔야 됩니다. 예를 들어 열 번 샬린데 탁 하고 입질을 하면 그 다음부터는 한 여덟 번에서 아홉 번 정도 거기서부터 액션을 주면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감아 갖고 고기가 물 때는 상당히 활성도가 좋은 겁니다. 어휴, 씨알기 않다. 자, 상층에도 큰 놈이 나옵니다. 자, 또 다섯 번 샬리겠습니다. 아, 다섯 번. 세 번 치고 잠시 스테이. 자, 처음 하신 분들 제일 쉬운 낚시 일단 감습니다. 계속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 이제 잠시 멈춰줘야 되겠죠. 깔아앉을 시간을 주죠. 자, 치고, 자, 다시 감습니다. 지금 계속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 칼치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자, 입질합니다. 자, 자세 감습니다. 또 치고 또 감습니다. 자, 이각이나 내각이나 한번 해보겠습니다.
원래
오케이, 제가 이겼습니다.
안 되더라, 안 되더라,
어이, 샤.
하나 많더라고. 이게 이야기가 이렇게 전화는 못 봐. 못 봐가지고 그 다음날, 오전에 그날 됐어. 그때부터 안 받았거든. 그래갖고, 그래갖고, 그래, 나와.
자, 던지갖고 다섯 번 살리고 살살 릴링 하세요. 그럼 그냥 뭅니다.
아니,
자, 이거 하나 천천히 감고 조금 대기, 또 감고.
다섯 번 난리가 그래갖고,
자, 집어를 조금.
또 가서
이게 참 재밌습니다. 예. 싱글훅이기 때문에 아웃시도 잘 안되지만 근데 지그 자체가 지금 가볍기 때문에 이 풀치가 물었을 때 손맛이 좀 더 극대화되는 것도 있습니다. 헤드가 너무 무거우면 손맛이 아예 없겠죠. 근데 가벼운 지그를 사용하면 또 손맛이 아주 괜찮습니다. 고기가 작으면 채비도 가늘게 쓰면 또, 자, 이런 거는 사이즈가 상당히 괜찮습니다. 내만 치고는.